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함께. 자, 신나게 준비됐죠? 자, 다 같이 박수!
사랑한다 했잖아. 너만 바라보겠잖아. 넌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 외로움에 취해서 너를 많이 원망했었어. 날 버린 네가 너무너무 미웠어.
이대로 날 떠나면 안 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했었어. 자, 스피드하게 갑니다.
이어
죽어야만 헤어진다고 그렇게 맹세한 네가 왜 내 가슴에 눈물이 되게 했니?
사랑한다 했잖아. 너만 바라보겠잖아. 넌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 외로움에 취해서 너를 많이 원망했었어. 날 버린 네가 너무너무 미웠어.
이대로 날 떠나면 안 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했었어.
감사합니다.
아, 인사부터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김종민 씨, 끄무끄세요.
예. 네.
자,
네.
<laughs> 양평 용문산 산나물 축제.
네. 아, 네.
아, 너무 유명하죠?
저희가 왔는데
네.
네.
아까 저희가 이제 일찍 도착해갖고 원래는 그 친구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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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 씨고 지금은 이제 천록담으로 활동하고
아,
네.
계시는 예, 그분이 이제 무대에 올라오셨는데
예.
네.
양평 군수님께서 직접 인사를 막 하시고 그러시고 너무 고맙다.
어. 아, 그래요?
김종민 씨는 양평이 제 몇 살 고향입니까?
저는 2입니다.
거짓말하네. <laughs> 아, 네.
안타깝게도 군수님은 가셨어요.
아, 그래요.
제 몇의 고향인가요?
1입니다.
<laughs> 아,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네. 네.
맞습니다.
모여 계셔가지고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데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뭐 여러분 저기 올라오면서 보니까 막 게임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막 양춘이 머리띠도 받고 풍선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네.
네.
줄이 너무 길었어요.
아,
너무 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아쉽네요.
여러분 온전히 충분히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오늘 또 날씨도 좋고 여러분들 공연 즐기기 딱 좋은 날씨거든요.
네. 네.
이런 날씨 많지 않습니다. 오늘 정말 스트레스를 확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러분 만난다고 노래 아주 많이 준비해왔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네, 아, 근데 또 신유 씨 보니까 오늘 앞머리 귀엽게 하고 오셨네요.
네, 오, 네.
예, 앞머리를 예, 조금 해봤어요.
오늘 나물축제라고 또 이렇게 콩나물 색깔 옷도 입고. <laughs> 그렇죠. 콩나물, 네.
예, 마이크도 일부러 초록초록한 거를
아, 예, 알겠습니다.
푸릇푸릇하게 왔습니다.
불러봤어요.
네.
예, 잘 어울려요, 앞머리?
네.
귀엽죠?
근데 가발이에요.
예. 아, 그래요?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이따가 신이 나서 막 뛰면 얘가 훌러덩훌러덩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라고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가발 써도 귀여워요. 괜찮아요.
네, 제가 오늘 여러분 본다고 깔롱 좀 부리고 왔어요.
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노래 소개해 주세요.
네, 두 번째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코요태 만남입니다. 자, 너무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한번 불러볼게요.
좋아주세요. 예.
시작!
아, 저희 만남이 박수로 시작하나요?
네. <laughs> 박수로 그냥 딱 이렇게.
아, 네네네.
제가 조금 불러볼까요? 흘러 흘러.
얼굴 맞대.
이거 맞대?
아, 좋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해가 지지 않고 뭐 조명이 없다고 해서 우리는 민망한 거 아니에요.
네.
어차피 지금 옆에 계신 분들 다 이 자리 떠나면 다시는 안 볼 사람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즐겁게 즐기세요.
네.
좋습니다.
가볼까요? 음악 주세요.
주세요! 야, 나무도.
자, 만남. 여러분, 박수 준비.
예, 예.
1, 2, 3, go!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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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your hand, everybody. Everybody come your hand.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날.
당신과 이날이 행복함으로.
One, two, three, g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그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지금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없어서.
One, two, three, go. 해와 달려 높이 날아가는 비둘기처럼 돈다 돈다. 지난 날 못 잊어, 행복한 날 못 잊어. 너 슬퍼하지 마라, 괜찮을 거야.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날.
당신과 이날이 행복함으로.
다 같이 해볼게요.
자, 얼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시간에 묻혀진 얼굴 맞대 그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
예!
와.
야, 또 음악이 나오니까
와, 네,
예.
또 다 따라
많은 분들이
네,
불러주셨습니다.
이렇게 따라했어요.
여러분들께서 완성을 시켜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잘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잘한다! 예.
예, 가수인데 노래 잘해야죠.
네.
아,
예. 자, 이제 조금은 낯선 분들도 계실 법한 노래를 한
그렇습니다. 네.
뭐,
곡 준비를 했어요.
어떤 곡이죠?
맞습니다.
장가도 간 우리 새신랑이
네.
네, 아,
인생곡이라 할 수 있는
김종민 씨 인생곡.
예, 저 이거 오늘 행사 때문에 신혼여행을 안 갔습니다.
네, 노래가 하나 있는데,
와.
아, 여기 오려고?
아, 그럼요.
네. 안 간 거예요? 못 간 거예요?
뭐, 둘 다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 노래를 불러드려야 되나
네.
네.
말아야 되나 고민을 조금 했습니다.
나 고민을 했죠. 네.
나 우리의 꿈 가사 안 보고 다 안다. 손?
그래도, 네, 뭐, 한 20분 정도 되신 분이 계시.
별로 안 계시는 건가? <laughs> 노래 바꿔야 되나요? 뭐 어떻게 하실래요?
그래도 20분, 한,
네? 불러줘요?
아, 네.
아, 저짝에 있구나.
아, 우리 또,
아, 네네, 그래요.
그렇죠. 이 노래가 이제 상대적으로
네.
예, 예.
조금 이제 저희가 나이가 연식이 좀 있잖아요.
네.
저희보다 조금 어린 친구들이 좀 많이 좋아해줘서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일명 역주행이라고
네.
네.
역주행하고 있는 노래인데요.
네.
이 노래 굉장히 희망적인 노래니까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함께 따라 불러주시고
네.
맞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가사를 좀 음미하면서.
아, 이 곡이 만화 주제가였거든요. 근데 이제 어렸을 때 이제 이분들이 커가면서 이 노래를 이제 많이 또 다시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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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생각 난다가면서 불러달라고 하더라고요.
예, 만화 무슨 만화였죠?
그렇습니다.
원피스라는 만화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의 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후, 희망적인 노래. 예, 예. 예. 어우, 해줘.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1, 2, 3, go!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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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에 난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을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냈던 할 수 있어.
Oh, yeah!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저 아시는 분들은 함께 해봐라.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예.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자, 한 번 더.
또 안에 고개를 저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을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아니요, 제가 나오라고 했어요. 많은 시간
아하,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좋아요.
함께.
나의 손을 잡고
높은 파도가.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하나 둘 셋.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인사하고 가요.
아, 와!
죄송해요.
와, 가사를.
우리 경호원분들이 네, 좀 갑자기 나오시는 줄 알고 네, 오해 마세요.
네.
네.
저분들의 직업이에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완전 여기 오른쪽에 사인이 계셨는데
네.
네.
노래를 다 따라하시는 거예요.
다 따라하셨어요.
와.
그래서 제가 나오세요 하니까 자기인지 알아.
네. 와.
그래서 나왔는데 노래 너무 잘하시네요.
네.
아, 사진 찍고 싶으셔가지고 예, 사진 좀 찍어주세요.
네.
매니저님.
네.
이것도 추억이니까.
그럼요.
이 노래가 나왔을 때 몇 살이었어요?
저요? 초등학생.
초등학생 만화 봤어요?
와.
네, 봤어요.
와.
이거 KBS에서 하던, 아, 이게 뭡니까? 아, 선물도 있어요?
오.
어머나, 이런 게 사실 이거 되게 즉석인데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저기 볼게요. 자.
이거 이제 인연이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
축하드려요.
네.
또 나중에.
네, 많이 불러주세요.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초등학교 때 이제 이 만화를 보고 자란
네.
그렇죠.
성인이 됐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즉석에서 한 건데 선물은 어디서 났죠?
네.
<laughs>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가져온 것 같은데요.
오.
아, 주최 측이 굉장히
오.
예, 준비가.
준비성이 철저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관객분들과 호흡도 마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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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곡을 부르시죠.
아.
안 아쉬워하시네요?
아, 다시, 다시, 다시. 여러분, 마지막 곡입니다.
<laughs>
아, 아쉬움까지 구걸해야 됩니까?
아, 저희 괜찮아.
그렇습니다. 네.
국어를 해도 나오기만 하면 돼.
오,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저희 그래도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이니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아, 오늘 정말 날씨도 좋고 요즘 최고의 날씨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이 날씨 온전히 즐기시고 늘 행복하시고 건강한 일만 있길 꼭 코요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 산나물 축제는 이 봄에만 또 여기 느끼실 수 있는 거 아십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아니, 네.
맞습니다.
아닙니까요? 아십니까요?
오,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또 봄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오늘 저녁을 그럼 산나물 비빔밥으로 어떻게?
네. <laughs>
네.
아, 산나물 비빔밥 정식 뭐 이런 거.
네.
아, 네, 네.
좋네요.
좋습니다.
네. 아, 나 두릅 너무 먹고 싶은데 저기 두릅김밥이라고 있더라고요.
아,
두릅김밥 맛있어요? 아, 나 너무
야.
봄철에 먹는 게 최고입니다.
아,
두릅은
네.
그럼요.
살짝 데쳐가지고 초장 찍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거든.
야, 네.
<laughs> 그렇죠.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잖아요, 그죠? 네, 제가 가면서 두릅을 좀 한 보따리 어떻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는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비몽 불러드릴 텐데요.
네.
이 노래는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무대에서 나나나나 맞아요.
간단합니다. 율동. 네.
쏴를 외쳐주시는데요. 자, 총을 만들고 손가락으로 총 만들고 저기 하늘 향해서 쏴!
다 같이, 다 같이. 쏴!
어렵지 않죠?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같이
다
다
해볼게요.
보여요.
보입니다.
하나, 둘, 연습해볼게요.
옆에도 다 보여요.
네.
하나, 둘, 셋, 넷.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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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나나나. 와, 좋습니다.
아!
자, 그럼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비몽 불러드리고 인사드릴 건데요.
네.
저희가 <laughs> 비몽이 끝나고 세 발자국 이상 움직이기 전에 <laughs> 앵콜을 외쳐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앵콜 좀 구걸하지 마요.
아니, 아니, 아니. 네 발자국부터는 못합니다. 네.
못해요. 네 발자국 이상은 못해요.
아, 그럴까?
예.
그럼, 아, 알겠습니다.
그거 해볼게요.
네. 네.
자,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비몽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우!
Oh, yeah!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Come on!
예!
자, 한 번 더! 자, 같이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올 것을 누구보다
눈물도 원 슬픔도 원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길 바란다는 말. 평생을 상처로 내 맘 알잖아.
울어도 남겨진 불쌍한 너의 말투 나를 피하려고 애써가 주위를 다 주고 아주 뭐가 날 놔주려 해. 내가 다시 돌아와서 마지막 한 번 나를 쳐다봐. 내 눈물이 내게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해봐도 자꾸 너의 뒷모습 만나지도
그 순간만 진심이었길 우울하게 냉정하게 또 가는 거야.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눈물도 원 슬픔도 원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길 바란다는 말. 평생을 상처로 내 맘 알잖아.
울어도 남겨진 1, 2, 3, 4. 자, 한 번 더. 자, 저기 주변에. 예.
감사합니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뭐라고요? 아, 앵콜이 나왔어요.
아, 앵콜이 나왔어요.
야.
세상에 나는 앵콜이 나올 거라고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
네. 그러니까요. 어떻게.
이분들 굉장히 마음이 넓은 분들이에요.
네, 아주 그래요.
맞습니다. 예.
네.
앵콜이 나왔는데 안 하고 할 수 없죠.
예, 사실 못 들은 노래 있으시잖아요, 그죠?
네.
어떤 곡이죠? 뭐라고요? 맞습니다.
예, 아까 우리 그 천록담 씨가 이정 시절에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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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정을 불렀었어요.
오, 그래요?
발라드 곡인데 그 노래 진짜 좋은 노래거든요. 근데 오늘 여러분 순정 두 번 듣네요. <laughs> 다른 버전으로. 예, 이게 이제 그 뭐랄까요? 여러분들께서 앉아서 들으시면 굉장히 그런 노래잖아요.
맞아. 아, 여러분, 마지막 곡인데 어떻게 앉으실 건가 일어나 볼까요?
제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 볼까요?
제자리에서.
좋습니다. 네, 제자리에서 즐기실, 네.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되고, 네, 여러분의 또 안전이 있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순정이라는 곡은 댄스곡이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그냥 뛰시기만 하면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저 어때요?
이야.
양이래요.
네.
얘가 양춘이래요.
양춘이.
양평의 마스코트.
양춘이.
예, 양춘이.
네.
저도 저희 코요태도 여러분들의 영원한 마스코트가 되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다 준비되셨고 조금 부탁을 드릴 것은 이제 어르신들도 계시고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저희 지금 멀리 계신 분들 잘 보이시라고 저희 이렇게 잡아주시는 카메라 감독님들이 좀 높은 곳에 계시기도 하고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주변을 잘 살피시면서 제자리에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의 안전이 저희 공연보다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진짜로 순정 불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Yeah. It's disco time, baby. Yeah.
소리 질러.
Let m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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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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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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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자, 다 같이 say 1, 2, 1, 2, 3, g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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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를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나. 바보 같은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One, two, three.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뛰어 뛰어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사랑한 게 죄야. 너를 원망하겠어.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One, two, three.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박수와 함성뿐입니다. 박수와 함성! 고맙습니다.